안녕하세요. 네, 저 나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찾아왔는데요. 음, 어, 진짜 거의 이 개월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근데 반모자 소통도 안 해주고 완전히 그냥 안 해줬었어요. 제 까닭을 제가 여기서 그냥 완전히 다 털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건 저희 할머니 폰이고요. 일단 어, 제가 그때, 그러니까 열한 살, 그때 한 일월 정도 됐었던 것 같군요. 네, 그, 저는 그때 분명 열한 살이었고요. 저한테는 핸드폰이 없었던 시대였어요. 저는 할머니 폰을 두 시간씩 매일 했었어요. 진짜 거의 중독 수준으로 했었어요. 이제 근데 저한테 팸이 하나 있었는데, 근데 이제 할머니 폰이잖아요. 잘 때는 그럼 할머니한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계속 계속 오픈 채팅방이었거든요. 그럼 계속 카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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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할 거예요. 할 거 아니에요. 제가 카톡을 안 해도 밤에 할머니가 막 짜증나가지고 엄마한테 말했거든요. 이제 근데 이제 엄마가 이런 거죠. 이- 이제 카톡방을 싹 다 나가버리고 저한테 있었던 언니들 다 싹 다 나가버렸던 거예요. 이제 그 유튜브도 엄마 삭제를 했고요. 편집에 키네마스터도 삭제했고 완전히 삭제해버려서 저는 아예 이 폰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. 결국 저는 열한 살 사월이 되던 해 여기 폰 하나를 얻었는데요. 패턴 비밀 이런 식으로 폰을 얻었었어요. 이렇게 폰을 얻었는데 이제 이 폰으로 이제 이 폰을 얻었으니까 제가 이 폰을 사용할 거 아니에요? 결국 이 폰을 이제 안 쓰게 되었고요. 이제 제가 이제 또 다시 유튜브를 깔면은 이게 복귀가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이때 동안. 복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폰을 얻게 된 거고요. 현재 반모자들은 제가 반박이어도 반박이면은 그냥 이 영상에다가 또 반박이야, 어, 언니 반박이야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제가 네 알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악플식으로 달아주지만 않아주시면 하는 바람이고요. 우선 제가 근데 다, 다 영상이 뜸해진 적은 진짜 죄송하고요. 그리고 저에게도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. 잃어버린 구독자 여섯 명을 찾고 있어요. 여섯 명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사, 감사합니다. 안녕.